하나, 둘, 셋.
땅땅땅 땅땅 따라땅땅.
차가 다 고장난 거 아니요? 왜 이렇게 걸어가? 걸어가는 게 빠르게.
주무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네.
제 건강이요? <laughs> 오빠도 말이 많은 편입니다.
짭조름한 생선입니다. 짭조름해요.
지쳐 쓰러진 승태형.
노래를 그만 부르고 자라고 쉬라고. 새벽부터 왔잖아요 이랬더니
새벽부터 오는 눈.
차요.
ENFP 주크박스.
여기가 어디죠?
어디지? 어디요? 그래야지. 어디요?
60초를 쳐버리세요.